아니, 이 마운트 전용 접착제가 만천 원이라고? 만천 원? 만천? 허허. 어? 가오씨 이거 뭐 하는 거야?
지금 통을 좀 닦고 있습니다.
아, 근데 그거 뭐야 이거는? 뭐야? Insect Glue라고 써있네. 이게 무슨 접착제인데, 접착제인데 용도가 뭡니까 이게?
네, 이제 마운트로 표본을 하게 되면은
예, 마, 마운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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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곤충을 이제 마운트에 붙여야 되죠.
예.
그때 사용하는 풀입니다.
아, 그러니까 잠시만요. 자, 아주 마운트는 뭐 아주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크기도 다양하고요. 만천에서는 아주 다양한 그런 마운트를 파고 있는데, 이런 마운트에다가 이제 곤충을 붙일 때 여러 가지, 우리는 보통 그 목공용 풀이라는 걸 쓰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요번에 과학사에서 주문이 들어왔습니다. 스핑크스의 마운트 전용 풀을, 본드를 좀 수입해 달라고. 그래서 요번에 오늘 동영상은 바로 신상품 코너, 신상품 코너입니다. 바로 Insect Glue, 이 마운트를 붙일 때, 만들 때 사용하는 그 풀이 수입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목공용 풀을 사용하는데 이 친구들은 이런 마운트 전용 풀이 따로 있군요. 음흠, 재밌습니다. 생각외로. 이건 그러면 이거를 뭐 뭘로 찍어서 이렇게 만드나 보지? 이 마운트형 접착제는 어, 폴리비닐, 폴리비닐 알코올을 기반으로 한 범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투명 곤충 접착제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종이라든가 플라스틱 이런 mounting용에 사용하면 아주 적합한 그런 접착제 되겠습니다. 뭐 목공용 본드를 사용해도 뭐 큰 문제는 없겠지만, 없겠지만 전문적으로 외국에서는 바로 이런 마운트형 접착제를 따로 사용하고 있으니 혹시 필요하신 분은 만천에서 구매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바로 만천에 마운트 전용 곤충 접착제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신상품으로 동영상을 찍으니 필요하신 분은 만천 홈페이지에 오시면은 구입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하.
다양한 곤충 마운트와 다양한 크기의 이런 곤충 마운트들 필요하신 분 어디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마운트의 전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접착제 필요하신 분 역시 만천으로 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곤충 표본 마운트 전용 접착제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만바. 잠깐만 잠깐만 강호씨 한번 열어봐 주세요. 상태가 어떻게 생긴 거예요? 근데 이거 어 뭐야, 무슨 젤같이 생겼네. 아하, 이걸 무슨 뭐 핀셋이나 핀이나 뭐 이런 걸 살짝 찍어 가지고 놓고 그 위에 곤충을 올려놓으면 되겠네요. 아하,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만바. 우후, 신상품 good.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